82번 다시 합시다. 자, 요 놈은 소인수 분해하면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4 되니까 맞지? 그러니까 얘는 A는 3과 4를 원소로 가져. 그 다음에 X와 N이 자연수래. 근데 X가 원소인데 이 원소의 모양이 n분의 10이래. 그러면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분모가 1이 돼야 되잖아, 맞지? 그 말은 뭐야? N은 12의 약수여야 되는 거야. 이해돼? 그러니까 n이 될 수 있는 수는 1, 2, 3, 4, 6, 12 얘네들이 될 수 있는 거야.
네.
그러면 n에다가 1 집어넣으면 12, 2 집어넣으면 6, 3 집어넣으면 4, 4 집어넣으면 6, 그 다음에 12 집어넣으면 1. 그래서 B의 원소는 바로 그냥 12의 약수가 되겠죠.
어,
이해돼요? 되십니까?
네.
그래서 요 말이잖아. 얘가 3과 4 이게 A야. A X 그 다음에 B는 1, 2, 3, 4, 6, 10이래. 맞지? 그러면 3, 4, 3, 4 요놈의 부분집합 중에서 3, 4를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을 얘기하는 거야, 이게. 이해했어요?
네.
그러면 이게 몇 제곱이겠어?
네.
그렇지. 잘했어.